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En디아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 444 큐브 관수 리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관수는 제가 블랙과 화이트 둘 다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관수는 YJ사의 용쥔의 보급형 44 큐브입니다. 이 큐브는 매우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, 그 다음에 7,700원이랑 가격 때문에 매우 사랑받고 있는 큐브입니다. 아오수같이 고급 큐브를 사용할 돈이 안 되신다면 관수를 저는 추천드립니다. 네, 회전감도 매우 부드럽고 걸림이 좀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44치고는 정말 좋은 큐브라고 생각합니다. 회전감은 되게 부드럽고요. 안쪽 회전감은 이 바깥쪽 회전감보다는 조금 거친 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길을 들여주시고 그다음 윤활칠까지 해주시면 정말 엄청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이 화이트는 아직 길을 잘 들이지 않아가지고 제가 블랙만 많이 써가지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회전감은 더 길들여진 이 블랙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444 큐브를 그렇게 많이 하는 편 아니나 가끔씩 즐겨 할 때는 이 블랙을 주로 사용합니다. 코너 커팅은 444 큐브고 그래서 그렇게 잘 된 편은 아닙니다. 그리고 저는 이 관수의 지금 장력을 매우 조여놨어요. 보시면 얘도 그렇지만 장력을 별로 안 푸는 걸 안 좋아합니다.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. 풀면은 코너 커팅과 옆 코너 커팅이 좀 더 나올 수가 있으나 저는 장력을 쪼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 이 정도가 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안쪽 레이어는 코너 커팅이나 그런 거는 아주 조금 되고요. 그 이상은 기대하기 힘듭니다. 네, 제가 장력을 이렇게 조여놓은 이유가 뭐냐면요. 관수는 장력을 풀면 돌릴 때마다 자꾸 이 내부 조각이 바깥으로 이렇게 튕겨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못 튕겨 나올 수가 있고 그 부품을 넣는 것 작업이 쉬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장력을 되게 조여 놓습니다. 장력을 조여 놓으면 그 내부 조각이 밖으로 튀는 경우가 많이 줄어듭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장력을 조여놨더니 444 큐브를 solving하는 동안 한 번도 내부 조각이 밖으로 튀어나온 적이 없습니다. 그러나 이 장력을 조금 헐렁헐렁하게 푸는 순간 바로 처음 좀 돌리다 보면은 바로 내부 조각이 밖으로 이렇게 튕겨 날아갑니다. 그러면 또 이렇게 분해를 해가지고 내부 조각을 넣기 위한 작업을 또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 관수를 장력을 조아서 사용합니다. 아우스는 제가 안 사봐서 모르겠지만 아우스는 그런 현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돈이 되시면은 저는 아우스나 이번에 위신에서 새로 나온 란치린 같이 그런 고급 큐브를 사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. 다만 444 큐브에 처음 도전하시는 분이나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에게나 돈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관수를 전 추천드립니다. 개인적으로 청셔우 444나 YJ의 다른 444, 위수, 션수 같은 그런 444를 사실 바야 그냥 이 관수를 하나 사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여기까지 관수 리뷰였습니다.